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오늘 방송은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 세계가 바라보는 방송이 될 때까지, 예, 우주방송이죠. 예, 차원적으로 우주방송인데 보시는 분들이 몇 분 없어요. 예, 몇 분 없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보시는 분들만 열심히 이제 제가 하는 만큼 도움이 되셔서 수익들 많이 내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로지 바라는 거는 그 하나뿐입니다. S2W가 상을 갔네요. 일단 안 보면 또 서운하니까. 미국장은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장을 대비를 해보면 미국장이 크게 상승한 날 우리나라가 갭에서 무너질 확률이 큰 시기죠. 예, 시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그래요. 미국장은 계속 좋아요. 계속 좋을 겁니다. 아이고, 코스피가 되어 있네요. 코스피도 음봉이 나왔어요. 예, 코스피도 음봉이 나왔는데, 코스닥도 갭에서 무너졌습니다. 시가 0.32에서 무너졌는데 이걸 무너졌다고 표현하려면 이 정도는 무너져야죠. 근데 그렇진 않았어요. 근데 보면은 제가 여기랑 여기 간격 왠지 음봉으로 채울 것 같다고 한 요게 보이기 시작했죠. 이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면 조금 조정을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아직 몰라요. 계속 그런 듯 했는데 올라왔고, 그죠? 저 밑에서도 그런 듯 했는데 올라왔고, 그죠? 음봉이 나온다고 무조건 무너진 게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근데 올라오기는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금이라도 조정을 좀 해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여기 뭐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요 20선까지 여기만이라도 조정을 했으면 좋겠는데 잘 안 보이시죠? 예. 여기까지만이라도 조정을 했으면 좋겠는데 안 하고 있어요. 예. 조정을 안 한다는 게 뭐 말이 어폐가 있는데 여하튼 조정을 좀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신규주입니다. S2W. 오늘 분봉으로 보면은 뭐 그냥 그랬죠. 예. 아침에 반짝 더 지수가 뭐 계속 올라가면서 분위기 좋으니까 나도 오늘도 또 올라갈 거야 하는 듯 했다가 무너졌습니다. 무너졌는데 회복을 못했어요. 그냥 그런 날입니다. 별별이 없었어요 오늘. 예, 장이 이렇게 뭐 그냥 그랬어요. 근데 상한가는 뭐 슈팅도 하고 종가상 비슷하게 막 많이 갔어요. 오늘 상한가 종목만 후딱 보겠습니다. S2W 신규주죠? 모르겠습니다. 왜 올라갔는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요. 근데 신고가는 어쨌거나 원초적으로는 이거 안 써지네. 이걸로 써야겠네요. 뭐지? 이걸로 써야겠네요. 예. 신고가는 아이고 15에서 18%. 아직 요거 말고는 없습니다. 알 수 있는 거 없어요. 참고하시고 매매 이거 하신 분이 계시면 참고하셔서 내일 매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델코야? 텔코야? 델코인가? 야, 눈이 나빠진 게 잘 안 보이네요. 하여튼 텔코웨어. 뭐 웨어인가 본다. 뭐야? 뭔지 모르겠네. 한번 볼까요? 궁금하니까. 소프트웨어네요. 뭐 보안 뭐 그쪽인가 봐요. 핀테크 보안 뭐, 아니 또 모르지. 동사는 2000년도 소프트웨어 개발, 아 그냥 소프트웨어 그 개발, U 플러스 뭐 이런 거에도 좀 관여가 돼 있네요. 이제 좀 써놓을게요. 이제 이거 뭐 언제 태어난지 뭐 신규주는 아니니까. 근데 어쨌거나 오늘 날짜가 2025, 제가 이렇게 체크를 좀 했는데 이게 빠졌나 봅니다. 예, 오늘이 9월 23일, 그죠? 예. 그다음에 신규주는 아니고요. 신규주라고 표시하면 안 되고 소프트웨어. 예. 그래놓고 이제 요거를 제가 그 business summary, 예, 제가 이제 이걸 해놓는 이유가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 어떻게 간접적으로 활용을 하실지 모르겠으나, 예, 이렇게 좀 써놓습니다. 예, 그래도 보면은 딱 보면 왜 안 떠? 요 좀 파란 글씨로 뜨죠. 저게 좀 도움이 뭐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저는 저게 조금 좋더라고요. 어쨌거나 얘는 지금 그냥 봐도 뭐 이게 중간상이죠. 그냥 근데 시간 단일가나 중간상이나 이런 거를 떠나서 그냥 봐도 저는 지금 여기를 향해 가고 있어요. 그 느낌이죠. 여기를 향해 가고 있어요. 그 느낌이죠. 10%인데 그 뒤에 더 있나? 아, 또 그 뒤에 또 있네. 여기서는 좀 더 갈 수도 있겠네. 여기서는 여기서 물량을 요 밑에 거는 여기서 받았어요. 여기 있는 건 또 여기서 받았어요. 여기 있는 건 또 여기서 받았어요. 거기 있는 걸 또 여기서 다 받았어요. 그죠? 좋죠? 그래 놓고 여기를 통과를 할 때 한번 슈팅을 해서 여기까지, 아이고, 여기까지 마무리를 진 듯 했는데 이게 그냥 무너졌으면 그냥 끝난 겁니다. 쌍봉에서 그냥 끝난 거예요. 보통은 쌍봉이 이렇게 간격이 넓은 게 아니라, 아이고, 야, 다 지워보면 이렇게 뭐 원래 끝나는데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끝나겠죠, 보통. 그죠? 예, 요렇게 끝나서 여기서 다시 뭔가 시작을 하든지 거래량 터지면서 여기서 매집을 하면서 이런 분위기인데 얘 지금 그런 짓 아니죠. 얘 보니까 여기까지도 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내일 얘는 연상을 세지가 않더라도 연상을 바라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중간상이고 시간 단일가가 얼마 안 되지만 얘가 분위기 봐서는 이래 작게 볼 때는 안 보입니다. 근데 이제 좀 차트를 크게 해서 보면 얘 돌파하나 이런 느낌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도 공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여기 10%를 기점으로 이제 딱 이제 방송 보신 분들 감이 오시겠죠. 바닥부터 올라가면은 10%, 10% 근처에서 올라가면은 20% 이상의 상승 또는 연상 이렇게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텔코예요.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우는 제가 뭐 얘기할 상황이 이제 벗어났다고 그랬죠. 제가 언뜻 예상하기엔 한 요 정도 요 정도 선에서 이제 끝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다면 이거는 그냥 이 시간 이후로 무슨 뭐 7연상이든 10연상을 가면 이건 거의 시작도 한 지 얼마 안 되는 놈이 박살나는 차트가 될 것이다 그랬는데 지금 그 길을 가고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좀 크게 보시면 이게 1, 2, 3, 4, 5, 6, 7, 8 두 번 나왔네요. 예. 그래서 제가 언젠가부터 그랬죠. 얘는 템버거를 10연상을 가느냐 안 가느냐 이게 관건이지 뭐 어디까지 가느냐 그게 뭐 큰 의미 없다고 그랬어요. 왜냐 뭔가 따질 수 있는 뭐가 없어. 이제는 여기를 넘어섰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뭐 신고가니까 15에서 아이고 신고가니까 15에서 18%를 가야 되는지 이거는 원론적인 거죠. 근데 경험치로 봐서는 얘는 아마 5연상 이상부터는 10연상을 가냐 안 가냐 그 얘기, 뭐 방송 꾸준히 들으신 분들은 제가 뭐 없는 말 지어서 하는 거 아니라고 아실 겁니다. 예. 그래서 10연상을 가냐 안 가냐 요 개념으로 보셔야 됩니다. 요 15에서 18% 이 개념이 아니에요. 얘로 보셔야 됩니다. 예. 잘들 알아서 뭐 들어가신 분이 안 계실 거라고 보지만 잘들 10연상까지 가는 분위기죠. 얘는 덩달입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덩달인데 상을 못 들어갔습니다. 얘는 시간 날거 어떻게 됐나 보죠. 무너졌죠. 무너지면 오히려 더 올라가기가 쉽죠. 여기를 지지하고 올라가기가 쉬운데 마이너스 6%면 너무 많이 무너지죠. 그렇게는 아니죠. 좀 애매하게 이렇게 애매하게 해놓는 게 작전을 잘하는 겁니다. 예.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까지 봤고요. 프로티나는 뜬금포로 그냥 뭐 지가 그냥 알아서 올라갔어요. 뭐 하는 애지 얘가? 바이오레네요. 잘 2925? 뭐가 잘못됐죠? 예. 뭘 2025겠죠? 예. 8월 달인데 그죠? 잘 몰라요. 신규주라고 잘 모르는데 계속 올라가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 되는 줄 알았더니 더 올라갔어요. 이제는 아마 내려올 때가 됐을 것 같기도 한데 이제 상이 얼마나 세게 올라간지 몰라도 그죠? 중간 상 정도는 됩니다. 시간 단일가도 뭐 그럭저럭 22,000, 5만이었는데 22,000 그리고 160. 아, 거래량이 조금 적긴 한데 새로 태어난 신생 애기라 거래량 좀 적긴 한데 아, 요런 애들은 이제 원론적으로 봐야죠. 15에서 18%까지 원론적으로 뭐 10연상을 가냐 안 가냐, 5연상을 가냐 안 가냐, 뭐 연상은 3상을 가냐 안 가냐 이거는 나중 얘기고 지금은 15에서 18% 보는 게 맞습니다. 프로티나 15에서 18%에서 적당히 마무리 하시고요. 매도하시고요. 시작하자마자 무너지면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아모센스 전저점을 돌파를 하고 나서 전저점을 돌파를 하고 조금 조정을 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정을 아니, 다 지워볼게요. 전저점을 돌파를 하고 조금 조정을 할 아, 아니네요. 아니네. 예, 잘 본. 전저점을 돌파하는 거는 뭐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여기가 매물대가 센데 여기를 돌파를 했길래 아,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하다가 여기서 뭔가 횡보를 좀 오래 하겠구나 그랬더니 여기서 7, 8개월이 하는 것도 아니에요. 지금 보면. 근데 그렇다고 요 위에서 7, 8개월이 됐다고 하기에는 이게 너무 제 기준으로는 이게 너무 커요. 이 밑에 게 이게 기간도 1, 2, 3, 4, 5, 6 너무 길고요. 그래서 이거를 위한 초석으로 이 위에 거 인프라를 위한 초석으로 이거를 구라를 쳤다고 하기에는 제 기준으로는 안 맞습니다. 제가 해석을 못하는 부분이에요. 요런 게 여기서 여기까지를 구라로 볼 거냐. 왜? 이거의 초석으로 1, 1, 2, 3, 4, 5, 6, 7, 7개월부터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작전이 시작된다고 할 확률이 크다고 그랬죠. 내려가는 이평선을 위로 끌어올리게 한 인프라가 최소한 7개월 정도 이상은 횡보를 해야 된다. 이거를 7개월 이상을 하기 위한 걸로 요거를 구라라고 보기에는 좀 약간 억지스러운 게 있지 않나요? 저는 그런데, 제가 보기엔 그런데, 그래서 제 눈에 안 들어온 차트였어요. 근데 좀 좋은 게 뭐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기가 좀 쉽다는 거. 그래서 여기가 상을 쉽게 올라간 것 같긴 해요. 여기서 이 상한가죠? 상한가를 쉽게 올라간 것 같긴 한데, 뭐 그건 제 그냥 이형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됐으니까 제가 갖다 붙이는 거일 수도 있고요. 근데 여기가 올라가기가 좋으니까 여기가 좀 상을 들어간 느낌은 있는데, 좀 일찍 평소보다 7개월보다 일찍 상을 들어간 느낌은 있어요. 근데 원래도 7개월 전에 상한가를 가는 경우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승승장구를 하면서 올라가는 경우는 많지 않다는 거죠. 그 6개월 전에, 7개월 전에. 근데 얘는 지금 조금 달라. 근데 1, 2, 3 뭐 다 간 것 같긴 한데 한 번 더 올라간다면 여기까지는 올라갈 확률이 있는데 4%뿐이 안 되죠. 그럼 그 위에를 봐야겠죠. 상한가 종목이 4%뿐이 안 바라보고 올라가냐. 얘네도 인건비라는 게 있는데 한 번 올라왔으면 그래도 뽕을 뽑고 뭘 해야 되는데, 그렇게 따지면 여기 딱 연상이네. 그죠? 연상짜리예요. 내일 얘는 연상을 갈 확률이 크겠네. 근데 뭔 좋은 일이 있는지 그냥 완전 날아가 버렸어요. 예, 흔들지도 않고 그냥 파파박 하고 올라갔는데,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뭐 얼마나 좋은 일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얘는 연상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맞고요. 얘는 소위 얘기하는 뭐 아니면 도예요. 그냥 어설프게 가다가 3, 4%에서 무너지든지 20% 이상의 큰 슈팅이 하든지, 그렇게 둘 중에 하나를 보십시오. 연상 가능성이 좀, 그러니까 20% 이상 올라갈 확률이 있으면 연상 가능성을 보는 겁니다. 뭐가 됐건 간에. 비올은 모르겠습니다. 비올은 거래량이 좀 적고 그래서 이제 원론적으로 얘기하면 연상은 뭐를 바라본다? 삼상을 바라본다. 삼상을 노려보세요. 그랬더니 오유 뭐야.
딴짓 하느라고 이거 못 봤네요. 그냥 오늘 봤을 때는 상 유지하고 있어서 몰랐는데, 아, 그래도 이 정도 급은 아니네요. 그죠? 이 정도 급은 아닌데, 야, 그래도 그거 자동 로스를 그냥 다 여기를 다 털어버리고 갔네요. 자동 로스 여기 건놈, 여기 건놈, 여기 건놈, 여기 건놈, 심지어 여기 건놈 20% 정도에다 자동 로스 건놈까지 다 털고 올라갔습니다. 많이 가고 싶을 때 보통 이렇게 하는데, 비올이 도대체 얼마, 뭐 진짜 얘도 뭐 5연상 이상 뭐 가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럴 기반은 아니죠. 예. 5연상 이상 갈 기반은 아닌 것 같고요. 근데 또 사람이란 모르는 겁니다. 주식은 무조건이라는 게 없어요. 얘 신고가로 3연상을 올라왔으면 무너지는 게 맞긴 맞습니다. 내일 조정을 하는 게 맞긴 맞아요. 근데 조정을 하려고 한다고 하기에는 너무 세게 올라가서 지금 하는 얘기입니다. 3연상을 너무 강하게 올라갔어요. 원래 이렇게 아래침이라도 길게 이렇게 달고 올라가든가 이렇게, 아니면 좀 분봉이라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이렇게 어떻게 저 스펙타클하게 어떻게 이렇게 올라가, 스펙타클하게 이렇게, 야 뭐야, 아 이거구나. 스펙타클하게 이렇게 뭐 흔들다가 이렇게 올라가, 이건 너무했고요. 올라가야 되는데 보통 상한가 차트가 이렇게 아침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했다가 흔들고 흔들고 이렇게 내려오면 끝나는 거니까요. 여기 못 내려오고 흔들고 여기서부터 흔들면 되고, 그래서 한 25, 6%부터 흔들거든요. 이렇게 가는 게 정상인데 얘 너무 세게 올라갔죠. 5상까지 갈 정도의 그릇은 돼 보이는데 과연 신고가인데도 5상이 나올지, 신고가에서 5상은 되게 드뭅니다. 얘가 매집을 할 만한 거리가 여기 없기 때문에, 그저 신고가기 때문에 힘들 거라고 보는데, 뭐 제가 다는 아니니까 내일 한번 궁금하신 분은 한번 보십시오. 에코플로우 동전 주식인데 쌍바닥을 만들면서 그냥 상한가를 가버렸어요. 왕창 무너지더니 다시 복귀를 다 했네요. 120 밑에 꿈은 120, 여기 830원까지 나름 강상이고요. 62,000, 50만, 50만인데 62,000 됐으면 10분의 1도 안 되죠. 근데 120 밑에 꿈은 120인데 요즘 120선 돌파 매매가 좋습니다. 120선을 돌파해서 올라가는 매매가 좋아요. 그러면 재수 좋으면은 20%도 가죠. 내일 얘는 120선 여기 좀 매물대 센데 6, 7%에서 무너지던가 아니면 20% 가까이 올라가던가. 오늘 종목들이 그런 게 많네요. 연상 빼놓고는 6, 7%에서 무너지던가 20% 가까이까지 가든가 아니면 이도저도 아니면 그냥 여기까지 적당한 9% 선에서 엄밀히 얘기하면 여기네요. 9%냐 20% 가까이냐. 예, 1차 9, 이거 뭐야. 1차 9% 이상, 2차 20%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코플로우. 오늘은 짧게 한라캐스트까지 볼까요? 예, 시간 다닐까? 어이, 시간으로 상가는 거 아니야? 그런 분위기는 아니죠. 예, 지금 6시니까 끝났으니까. 방금 그 소리가 그건데. 신규주라 얘는 뭐냐? 자동차 부품. 요새 자동차 별거 없죠. 예, 아직은 별거 없어요. 전기차도 그렇고 자동차 별거 없는데 뜬금없이 얘가 갔네요. 신규주라 얘는 자동차로서 간 것도 간 거지만 신규주 오늘 제가 알기로는 전기차 자동차가 별 볼일 없었는데 얘 혼자 올라간 거 보면 얘는 다른 개별적인 무언가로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 제가 잘 모르겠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뉴스를 보시고 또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사람들 볼 수 있게끔. 전 뉴스를 잘 못 보니까요. 눈이 아파 잘 못 보니까요. 일단 오늘은 이 정도, 오늘 좀 빠르게 이 정도 방송하고 제가 뭔가 좀 할 일이 있어서 방송을 좀 서둘러서 했는데 너무 서둘른 거는 아닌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어설프게 했다고 해도 지금 15분이네요. 예, 저 빨리 한 것도 아니네요. 보통 한 15분 17분 하니까요. 예. 오늘은 이렇게 짧게 방송을 해봤습니다. 예, 서둘러서 해봤습니다. 짧게가 아니라 내일 무슨 요일이죠? 내일, 오늘 화요일이니까 내일 수요일도 물론 지수가 지금 조금 갭에서 이제 음봉이 나왔지만 만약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내일 매매를 하루 정도 쉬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다음날 여기처럼 이틀 무너지고 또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내일 만약 무너지면 이렇게 끝날지 이렇게 될지 모르니까요. 왕창 무너질지 모르니까 내일 시작부터 파란색 위주로 보이면 내일은 이제 한번 아예 하루 정도 쉬실 것도 생각을 하시면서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